자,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월 이십일일 패치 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추가되는 거 감정표현 시스템 추가가 되죠. 채팅 내 감정표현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제 시스템 유아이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모티콘을 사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션 예시 이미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모션 종류는 뭐 하이, 참교육, 뭐 충성 뭐 이런 것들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동 마법부여 추가, 원하는 옵션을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자동 마법부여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룬 자동 각인 추가. 솔직히 룬 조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 자동 각인 누를 바에는 그냥 각인 눌러서 각인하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자동 각인이 뭐 잘 되면은 괜찮은데 사실 룬이 각인이 굉장히 안 되죠. 그래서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누르는 맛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에 등록 가능한 컬렉션 개수 표시 추가. 이게 이제 자기 아이템이 컬렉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들어갔었는데 이제 들어갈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컬렉션 하는데 조금 더 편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간편전투 설정 화면 내 추가. 여기 보시면은 톱니바퀴 이렇게 보이시죠? 톱니바퀴를 누르면 이렇게 간편전투 설정, 어, 매너 모드랑 장비 획득 등급 제한, 그리고 거리 제한 이런 것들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십 미터가 사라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십 미터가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파티 초대 대상에 대한 편의 기능 추가, 아, 이런 식으로, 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추천 유저는 근처에 있는 유저들, 그리고 친구 목록은 현재 접속 중인 친구, 길드원은 현재 접속 중인 길드원, 그리고 최근 파티원은 파티를 이루었던 같은 서버 내 접속 중인 캐릭터 중 최대 삼십 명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지도 내에서 몬스터 분포도 추가. 각 지역의 몬스터 이름 클릭 시 별도의 팝업창이 출력되지 않고 지도 내의 몬스터 분포도와 함께 약점 속성 전리품이 표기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몬스터 눌렀을 때 붉은 변이 독버섯, 어, 분포도 보시면 앙길로스 보급로 이쪽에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쪽에 더 많이 있다는 걸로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중강화, 마법부여, 재료 묶음 사용기능 추가. 원래는 캐릭터 귀속이랑 뭐 귀속 이런 것들 따로 눌렀는데 이제 한꺼번에 눌러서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치아 상단 대리인 퀘스트 지역 정보를 볼 수 있도록 추가. 지역에 따라 정렬되도록 계속되며 페이지 내에서 퀘스트를 누르지 않더라도 지역 정보를 볼 수 있도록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회복 스킬 자동 사용 추가. 여기 보시면 주변 파티원의 에이치피 수치에 따라 설정한 에이치피 퍼센트만큼 회복 스킬이 자동으로 사용? 잠깐만, 그러면은 이 리커버리 십 레벨이 이제 쓸모가 없어지거든요. 아, 이게 확실히 이제 리커버리 구 강이나 팔 강을 찍어도 파티원한테 자동으로 사용이 되는지 이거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직접 사용을 해봐야 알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패치 후에 적용을 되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종족 벨루아 추가. 저는 이게 뭐 신규 직업 추가 아니면 뭐 신규 엔피씨 추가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어, 지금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 네, 그냥 컬렉션 추가였네. 아, 기승전결 그냥 돈입니다. 보시면 희귀도 이런 식으로 있고요. 영웅, 전설, 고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전설이 지금 보시면은 지팡이거든요. 어, 얘가 지팡이로 나왔네? 저는 낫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어쨌든 지팡이로 이렇게 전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기승전결 컬렉션, 네, 돈입니다. 전부 다 돈이에요. 자, 토벌의 증표를 획득할 수 있는 지령서 추가, 보스 몬스터 처치 특별 지령서 이게 추가된다고 하고요. 테라가드 트리 앙겔로스 내에 등장하는 보스 몬스터 사냥 시 토벌의 증표 수량은 정해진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지령서가 나오는 거고요. 토벌의 증표 제작식 추가, 이제 토벌의 증표 만 이천오백 개로 토벌의 영웅 스캐버 선택상자 요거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토벌의 증표는 진짜 모으기가 엄청 힘들어요. 근데 만 이천오백 개 여기 보시면 실패 결과물까지 있거든요. 이게 확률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성공 확률이 높으면 괜찮은데, 어, 굉장히 이 토벌의 증표는 모으기 힘듭니다. 그래서 영웅 스캐버 선택상자에서는 다치 포커스, 뭐 샤이닝 라이트, 블레이스트 프리 뭐 요런 식으로 있다고 해요. 그 다음은 개선사항에서 룬각인 보너스 세팅이 프리셋, 어, 룬 프리셋 여기 나오고요. 캐릭터의 시야거리 증가, 그리고 자동전투 거리 제한 옵션 개선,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에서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십 미터가 사라지네. 자, 십 미터가 사라지고 타겟 우선순위 내 나를 공격 중인 몬스터를 스캔 번호보다 우선하여 공격할 수 있도록 옵션 추가. 그 외 보시면은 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공허의 기운 스탯이 공허의 정수 사용 시 주요 스탯 반영. 이제 인게임의 왼쪽 하단 보시면 공격력, 무기 공격력, 방어력, 명중 이거를 이제 스탯창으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공허의 기본 공격력, 무기 공격력 이런 것도 이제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자, 밸런스 변경, 테라가드 트리아 전반부 지역의 일반 장애 몬스터의 아이템 드랍 보너스 제거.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 아이템 드랍 보너스 제거가 된다고 하는데 이 아이템 드랍 보너스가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트리아 후반부 앙겔로스 전역의 일반 장애 몬스터 아이템 드랍 보너스 추가. 원래 아이템이 더 잘 나왔다는 얘기인가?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아이템 드랍 보너스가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쌍검 스킬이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쌍검 클래스 스킬 윈드 슬래시가 스킬 레벨 십 달성 시 아래 효과 추가. 일단 스킬 작동 시 원거리 치명타 저항 사 퍼센트 감소. 뭐 이제 피브이피에서 볼 수 있는데 사냥에서는 좀 별로일 것 같고, 쌍검 클래스 스킬 시리어스 운주 피해 개수가 상향. 어, 피해 개수 상향은 좋죠. 그리고 블로우업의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 퍼센트가 늘어나고요. 절대 피는 일에서 삼, 절대 피 이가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라이즈 디펜스 스킬 피해에서 오 퍼센트 추가가 되고, Blood Consume 에이치피 회복량이 사십에서 백으로 상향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Devote Blood 원거리 치명타 확률 수치가 추가됩니다. 원거리 치명타 확률 십이 퍼센트. 오, 높게 생기네.
어, 꽤 높게 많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보주, 차징 라이트가 스킬 레벨 십 레벨 달성 시 아래 효과가 추가됩니다. 스킬 적중 시 마법방어력 팔 감소, 발동 확률 팔십 퍼센트, 유지시간 육 초. 요거는 사냥에서도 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주 클래스 스킬 다크니스, 피해 개수 증가 좋죠. 물약 회복량 마이너스 십오 효과 추가. 그리고 Focus on Spell, 마법 공격력 일이 늘어나고, 포커스 라이트, 절대 엠피 회복 육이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스피릿 인사이드의 마법 공격력 능력치, 마법 공격력이 무려 십육이나 오, 꽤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보주 자체가 딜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어, 마공 십육은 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자파 상점에서 판매하는 일부 상품의 가격 하향. 지금 보시면 치유의 물약, 어, 물약을 주로 많이 구매를 하잖아요. 주로 상급 치유의 물약을 많이 구매하는데 백오십 원에서 백이십 원 이 정도면은 솔직히 많이 싸진다고 생각하고, 과일 샐러드도 만 이천 원에서 사천팔백? 어, 거의 반 이상 줄어드네요. 이것도 진짜 많이, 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제 과일 샐러드는 저는 상시 사용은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상시 사용은 안 했는데, 이제 과일 샐러드는 상시 사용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연어 스테이크도 상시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골드가 넉넉하신 분들은 상시 사용 가능할 것 같고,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솔직히 아직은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상시 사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신규 이벤트 히트 더 칠 일 출석부 이벤트 상점. 이제 일 일차부터 육 일차까지는 뭐 별로 주는 건 없지만 칠 일차에는 히트 더 펫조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걸로는 이제 펫 합성 이력에서 최대 합성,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영웅까지 합성을 해봤다 그러면 영웅 합성을 한 번 더 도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합성 복급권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겨울눈 산장 탐험, 여기를 보시면 평화지역이고 일 일 삼십 분 플레이 가능, 삼십 레벨 사십 레벨 중 입장 하나 가능하고요. 이렇게 코인 천오백 개, 천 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펫 확정 소환권이죠. 그리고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축복받은 방어 강화서, 크리스마스 황금금고, 타임 터너, 양피지 주머니, 최상급 치유의 물약, 상급 신속의 정수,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펫의 옵션을 보시면 경험치 보너스 십오 퍼센트, 가방 최대 무게 팔백, 최대 엠피 이백오십. 네, 이거는 그냥 안 끼시면 돼요. 이거를 이제 얻어야 되는 이유는 여기를 보시면 컬렉이 되거든요. 근거리 방어력 삼, 원거리 방어력 삼, 마법 방어력 삼, 그냥 총 방어력 삼을 올려주기 때문에 방어력 삼 때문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황금 금고에서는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상급 얼음 장인의 혼, 상급 바람 장인의 혼, 상급 불꽃 장인의 혼, 요 중에서 하나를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상인 이런 식으로 주문서를 구매할 수가 있고요. 크리스마스 만찬에서는 딸기 케이크 한 개, 웅타 쿠키 한 개, 웅타 마카롱 한 개, 요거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방어력이 기공 이, 공격력 증폭 이 퍼센트 요렇게 있고, 이거는 기본 버프템이랑 중복 적용이 가능하나봐요. 왜냐면 원래 중복 적용이 안되면은 여기 밑에 중복 적용이 안된다고 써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중복 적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몰락자 은신처 보상 획득 확률 두 배 이벤트, 이렇게 마른 모래 황무지, 서리숨결 고원, 공허 안개숲, 여기에서 보상 아이템의 획득 확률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장비 아이템 스킬보 흐릿한 장인은 그냥 모든 템들이 이제 두 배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어, 정말 잘 나온다면은 비싼 일반템들 노릴만 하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버닝 핫타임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이벤트 기간 모든 서버의 경험치 획득 오십 퍼센트 핫타임 이벤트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필드에서만 적용이 되고 던전은 적용이 안 된다고 해요. 크리스마스 웅타의 특별한 선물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총 오 일간 크리스마스 만찬 열 개, 강화서 주머니 열 개, 포로네스의 수호구 강화서 한 개. 요거는 이제 새로운 신패스가 나오기 때문에 수호구 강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 사냥 응원 특별 보급품, 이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새로운 지령서, 새로운 지령서 한 개, 그리고 몰락자 은신처 타임터너 두 개, 이렇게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총 일주일간 지급을 해주네요. 그리고 사망시 경험치 무료 복구 횟수 두 배 이벤트, 웹 이벤트 조율자의 재단 다섯 번째 규칙 공모전, 이제 홈페이지에서 새로운 조율자를 만들려고 하나봐요. 보시면은 대상 일 위는 인게임 구현에 가장 적합한 규칙, 고대 클래스 선택권 일 개. 와, 고대 클래스 선택권? 보상이 솔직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디어상은 영웅 클래스 선택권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개발자의 편지를 한번 볼게요. 자, 가장 중요한 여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패치를 통해 보스 레이드 참여, 다른 경험치 손실 보정과 참여 동기부여를 위해 보스 몬스터 처치 시 다른 경험치 획득. 오, 경험치 획득 좋죠. 그리고 많은 시간을 연구하였던 영지 보스 에이치피 하향, 모험가분들의 성장 수준을 고려하여 순교자의 숲에 오십 레벨 존을 추가함과 동시에 칠십 레벨 달성 업적 보상이었던 개시자의 고대 클래스 선택권을 육십오 레벨. 아, 솔직히 육십 레벨 해줬으면 좋긴 한데 육십 레벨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일 년 이내에 무과금분들도 육십 레벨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과금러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육십오 레벨이 어떻게 보면은 적당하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또한 마일리지를 통해 구매할 수 있는 항목의 영웅 클래스 소환권과 이제 영웅팩 소환권, 오, 너무 좋죠. 과금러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둔기 고대 등급 스킬 카르마의 밸런스 상향도 조정될 예정이고요. 여기에 솔직히 육십 레벨 이제 업적 보상도 주면 좋은데 육십 레벨로는 뭐 영웅팩 이런 거 주면 좋겠지만 어, 무과금으로서 솔직히 욕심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육십 레벨 업적 보상도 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 풍요의 엘테라 업데이트. 먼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일전에 안내해드렸던 영웅 스킬의 새로운 획득 루트가 추가됩니다. 기존의 활용도가 다소 애매했던 토브레 증표로 이제 영웅 스킬북 선택상자 제작하실 수 있도록 신규 제작식 추가될 예정이고요. 아마 성공할 확률은 십 퍼센트 아니면 이십 퍼센트일 것 같아요. 소량의 골드 토브레 증표로 이제 영웅 스킬북 선택상자 제작에 도전하실 수 있으며 스킬북 선택상자에 포함된 영웅 스킬은 일정 주기로 로테이션하여 매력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또한 더욱 많은 모험가분들께서 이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토브레 증표를 획득할 수 있는 루트 확장, 그리고 특별 진흥서를 통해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는 수급처, 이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신규로 추가되는 특별진흥서 퀘스트는 각 지역별 보스 토벌이 주된 내용이며 많은 모험가분들이 클리어 가능하시도록 지역별 에덴의 변이체 보스 몬스터도 클리어 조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진흥서는 골드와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 오! 골드 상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구나. 아, 근데 이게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가격이 저렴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신규 퀘스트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일주일간 매일 보스 몬스터 특별진흥서를 온타임으로 지급. 오! 좋아 좋아. 그리고 토벌의 징표 공급 루트 및 수량은 업데이트 이후에도 지속해서 모니터링하여 개선하겠습니다. 추가로 이 주간 인터서버 몰락자 은신처 아이템 획득 확률 두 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쌍검 보조 클래스 대상으로 일 차 밸런스 조정, 그리고 다음 클래스 밸런스 조정은 대검과 둔기, 그리고 지팡이와 활, 이렇게 순으로 하는 거 보니까 다음에는 대검 둔기하고 그 다음에는 지팡이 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 사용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이제 각종 소모품 가격 하향, 특히 버프템 중에서 과일 샐러드, 연어 스테이크, 토마호크 이게 이제 하향이 되고, 그동안 신규 유저 배려를 위해 테라가드에 적용되었던 아이템 드랍 보너스가 트리아 지역 후반부와 앙겔로스 전역으로 이동 배치됩니다. 이거 저는 몰랐는데 어, 이렇게 아 그래서 테라가드에서 템이 잘 나왔구나. 저는 몰랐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내용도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라서 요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그래서 십이월 이십일일 패치노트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번에 패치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 토벌의 증표 모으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 패치를 통해서 이제 토벌의 증표를 좀 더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트리아 후반부 앙겔로스 지역의 드랍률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어, 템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패치 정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히트투가 이렇게 많이 변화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을 하시고 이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쿠폰 톡방으로 쿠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추후에 나오는 크리스마스 클래스 십일일 소환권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후원 연장, 후원을 등록한 지 한 한 달 정도 지났다 하신 분들은 후원 연장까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